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 간만에 진짜 날씨가 좋네. <laughs> 제가 날씨가 좋다고 몇 번 이야기를 드렸다가도 그 다음날 또 날씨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고기가 월요일 날에 가져왔던 요 감성돔 하나 딱 남아있는, 하나 딱 남아있는 상태. 어, 그날 갖고 왔던 감성돔 중에서 어, 제일 컸던 거 요거 한 마리 남아있습니다. 아따, 살찌다. 어, 저희 집에 뭐 단골로 오시는 창원에서 오시는 손님께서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전화를 주셨고, 어, 이 킬로그램 정도, 이 킬로그램 정도 뭐 더 커도 된다고 말씀하셨고, 그런데 뭐 고기가 요거 하나밖에 안 남아 있어서 뭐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분 오시는데 항상 오실 때마다 <laughs> 회를 좀 넉넉하게 드시고 지리탕을 끓여서 이렇게 포장을 해 가시는 손님이기 때문에 요거 해가지고, 어, 와, 근데 진짜 빵빵한데 요거 해가지고, 어, 생선회 해가지고 감성돔 해드리고 지리탕을 끓여서 이제 창원까지 포장해 가시는 걸로. 어, 무게를 한번 달아볼까요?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자, 무게가 한 이 점 육 킬로그램, 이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네요. 아, 살찌다. 어, 이제 그, 제가 뭐 보통 한 십일월 달, 십일월 말, 십이월, 보통 십이월부터 감성돔을 본격적으로 팔기 시작하는데, 이제 감성돔도 점점 끝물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엊그제도 그렇고 지난주에도 그렇고 잡아보니까 어떤 것들은 알이 좀 생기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요거는 도마 길이가 사십오 센티미터니까 오십이 센티미터, 여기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오십이 센티미터짜리 감성돔. 자, 요렇게. 어, 제가 그, 어디까지 이야기했지? 어. 보통 십이월부터 감성돔을 본격적으로 판매를 하는데, 제가 요 근래에 감성돔을 몇 마리 손질을 해보니까 어떤 것들은 이제 알이 물론 전혀 없는 것도 있지만 알이 하나씩 하나씩 생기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년에, 어, 보통 감성돔을 언제까지 팔았나 하면 보통 삼월 말까지는 감성돔을 팔았고 사월 달에는 거의 감성돔을 팔았던 기억이 없어요. 아마 올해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해마다 뭐 특별하게 뭐 차이가 있지 않는 이상은, 물론 사월달이 돼도 개체에 따라서 어, 상당히 이제 그 알도 천천히 생기고 하는 것들은 육질도 좋은 것들이 많지만은 사월달 넘어가면 대부분의 것들은 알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육질이 비교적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때쯤 되면 참돔이 어, 상당히 맛이 오를 시기고 활발하게 많이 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굳이 뭐 감성돔을 파는 것보다는 참돔을 파는 게, 어, 수종으로 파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일단 올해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삼월, 오늘 삼월 삼일인가요? 어, 삼월 삼일이네. 어, 삼월달 시작하는데, 어, 감성돔 추이를 보면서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보니까 와, 상태가 엄청나게 빵빵한데 알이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지금 감성돔 금어기가 오월 한 달로 지정이 됐잖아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지금 요것도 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빵빵하긴 한데 한번 손질 한번 해봅시다. 확실히 고기가 크니까 비늘도 세게 박혀있죠. 어, 비늘 치는 요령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비늘 벗기는 데는 요령이 없습니다. 그냥, 그냥 깨끗해질 때까지 벗기는 겁니다. <laughs> 정말 힘들어도, 어, 깨끗해질 때까지 팍팍 벗겨내는 겁니다. 뭐 다른 편하게 벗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깨끗하게 한번 정리를 하고 이 상태에서 또 한번 벗겨봅시다.
굳이 팁을 드리자면 요런 부분들, 요렇게 지느러미 붙어있는 요 가장자리 이런 부분들에 비늘이 많이 숨어 있어요. 제가 몇 마리 없지? 무승호 잡은 나갔나? 자, 요렇게 하면 비늘이 다 쳐졌습니다. 다 쳐졌다는 뜻은 뭐 백 퍼센트 제거가 됐다는 뜻은 아니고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어, 한정된 시간 안에 다 했어요. 알이 있을 것 같은데 배를 딱 만져보니까 한번 봅시다. 어, 알이 있다. 이 보세요. 좀 사이즈가 큰 놈들은 이렇게 알이 생겼네요. 벌써 벌써 이렇게 알이 생기고 있습니다. 어, 사월달, 오월달부터 이제 산란, 산란은 한 오월달 이후가 돼야 되고, 지금부터 이제 알이 생기는 놈들은 알이 생겨요. 이렇게. 왜냐면 오월달, 유월달 이렇게 산란을 하려면 지금부터 알이 생겨야 되겠죠. 보통 고기들 산란기가 한두 달만으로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알이 생기는데 한두 달, 두세 달 걸리고, 또 알이 또 농익고 뭐 하는 기간이 보통 몇 달은 걸려요. 몇 달은 걸리기 때문에 빨리 생기는 것들은 이렇게, 어, 알이 빨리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거는 뭐 크기에 비해서 그렇게 알이, 어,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살도 빵빵하고 육질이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이거 이 점 육 킬로그램이니까 제가 나중에 수율 한번 달아보도록 할까요? 수율 한번 달아봅시다.
올해 오월달 감성돔 금어기가 생겼는데 과연 얼마나 그게 잘 홍보가 돼가지고 잘 지켜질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좀 지켜졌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내년에 또 내후년에 감성돔 개체가 좀 늘어나가지고, 아이고, 어민들도 좀 여름에 잡지 말고 겨울에 잡아가지고 돈도 더 많이 버시고, 또 우리 같은 사람들도 좀 원활하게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좀 빨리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감성돔, 아, 오자 감성돔 살치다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는 이제 항상 저희 집에 단골로 오시는 분 두 분 드실 건데 한번 손질을 해 보도록 할게요. 뼈가 굵으니까 대바로 먹고 싶지? 알이 이제 생기더라, 감시가. 그 전에도 내가 알 생긴 거는 몇 번 봤는데, 근데 전체적으로 알이 조금씩 조금씩 생길 거예요. 아, 살은 좋다.
살이 딱 표면이 자글자글 하면서 기름진 게 딱 느껴지잖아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오셨네 벌써. <laughs>
고맙습니다. 네.
사장님, 감, 감성돔이에, 감성돔이 너무 큰데 다 들, 어차피 선택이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고기가.
예? 아, 저희가 충분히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저희는 주면 주는 대로 다 먹습니다.
뭘 이렇게 사오십니까?
아, 한번 드셔보십시오. 저희 집 앞에 맛있는 데가 생겼더라고요. 입에 맞을려나 모르겠네.
난 너무 못 먹어서. 네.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아, 이거 냉동 보관하라는 소리인가?
네. 와, 우리 아들 감당하겠는데. 마카롱 진짜. 마카롱 이만큼 사오셨다.
어?
그죠?
우리 집이야?
이거 적어단다.
네.
와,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네.
죄송.
입에 맞아야 될 텐데.
백 퍼센트 맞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날씨 오늘 정말 좋네요.
오늘 날씨 너무 좋네.
완전 봄날이네.
와, 고기도 너무 좋네. <laughs> 하얗네, 기름이.
그렇네요, 진짜.
예, 고기 좋네.
오빠 말하는 노랑노랑한.
<laughs> 맛있겠습니다. 예, 진짜 고기가.
얼마나 돌돔을 기다리는지요.
아, 돌돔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네.
아,
날씨가 이제, 이제 좀 나야 되는데
일 년 전 영상 보면서
날씨가 워낙 안 좋고 하니까. 아이, 참.
어제 한 시간을 보고 있습니다. 돌돔 영상만 찾아가지고. <laughs> 사장님 개인적으로 드시는 거. 네. 야, 원장 이렇게 두껍게 드신다면서.
아, 나도 돌돔 먹고 싶은데 지금.
아,
그래.
푹 빠져가지고 진짜 어제 한 시간 동안.
아, 기름 진짜 좋네. 음, 감성 맛있겠다. 어, 원래 굽느라. 와, 너무 많다. 다 드실 수 있을지가 모르겠다. 야, 갖다 드려. 너무 안 맞나? 자, 어느덧 어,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어, 뭐 고기가 없어가지고 가게 문은 열고 있지만 뭐 제대로 된 장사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오늘 이제 수요일이라서 생방송 하는 날인데 오늘은 뭐 갖고 한번 해볼까라고 고민을 하고 있다가 어, 화력 판매장 형님 집에 잠깐 이제 살 앞에서 걸어서 일 분이면 가니까 잠깐 가봤더만은 오늘 승포 갔다 오시면서 가숭어, 자, 가숭어죠. 요거를 몇 마리 사왔더라고요. 지금 이제 요즘 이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게 가숭어인지, 어떤 게 참숭어인지, 어떤 게 밀치인지, 어떤 게 보리숭어인지 뭐 다 알고 계시니까 제가 거기에 대한 뭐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야. 자, 요렇게 해서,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사진 한번 찍게. 요렇게. 어, 가숭어를 가지고 왔는데 요걸로 오늘 썰어 가지고, 어, 숭어는 보통 특이하게 요 울대를 자르고 목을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진위를 시킵니다. 자, 요거를 해가지고, 어, 저녁에, 어, 소주 한잔 해가지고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명칭에 대한 이야기들은 인터넷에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그쪽을 뭐 참고하시라고 하고, 저는 요 숭어하고 가숭어하고의 어떤 맛의 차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보통 이제 그 우리가 뭐 봄철에 많이 나는 숭어, 그 여기서는 그냥 표준명으로만 이야기를 할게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날씨 안 좋은 그 저 여차 쪽으로 전망대를 돌아다니면서 그 보여드린 영상이 있었는데, 그 눈꼴대와 게르치구이라는 그 영상에서 영상 초반에 그 여차 마을 입구에서 그 다포마을에서 운영하고 있는 숭어 장망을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죠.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차마을 들어가는 중간에 있는 다포마을 전망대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은 이제 숭어 장망. 숭어가 저 길목을 지나갈 때 그물을 들어서 숭어를 잡는 겁니다. 어, 갯바위에다가 이렇게 그물을 갖다가 갯바위 근처에다가 이렇게 그물을 깔아 놓고 물속에 담가 놓고 숭어떼가 그 위로 지나갈 때 순간적으로 그물을 들어서 숭어를 잡는 방식. 그 숭어 방식이 숭어 장망입니다. 육소 장망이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제 여섯 군데의 배에서 이렇게 그물을 잡고 사람 손으로 끌어올렸어요. 그래서 그걸 육소 장망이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다 기계식으로 합니다. 지금 저 앞에 이제 화로차들 보이시죠? 우리 옆집에 있는 요 남부의 집 사장님께서 숭어 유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이제 봄철이 되면 요렇게 숭어 화로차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잡은 숭어들을 요렇게 이제 부산이나 서울로 이렇게 많이 싣고 갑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우리 지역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거는 봄철에 나는 저 숭어예요. 숭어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산란 시기가 겨울입니다. 보통 한 십일월, 십이월 달부터 해서 한 일월, 이월 달까지 산란이 되고, 어, 먼바다에서 산란을 하고 나서 이제 내륙 지방으로 들어올리면서 우리 거제 지역이나 어, 통영 쪽으로 들어왔다가 보통 뭐 거제 지역에서 이제 지명을 따라서 이야기하자면 우리 동네 같은 요 홍포, 그리고 뭐 다포, 그 다음에 망치, 와현, 구조라, 지세포 쭉 따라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렇게 해서 가덕도 위까지 쭉 올라가는 그런 이제 그 회유를 하는데, 보통 이제 가덕도까지도 숭어가 많이 잡히면 그때부터는 전체적으로 숭어가 많이 잡히는 시기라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우리 지역은 거제도에서 남쪽이잖아요. 이쪽에 잡힐 때 초동 때, 이때 숭어를 좀 많이 잡아야 숭어가 가격도 낮, 가격도 좀 높고 물량이 작기 때문에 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초동 때 숭어 잡는 걸 목표로 하고 서둘러서 작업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요 계속 날이 안 좋아서 숭어가 지금 많이 안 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요 가숭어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숭어보다 어, 어, 그 산란기가 좀 늦어요. 가숭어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지금 시기부터 이제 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보통 빠르면 한 일월달, 유월달, 늦으면 한 이월달, 삼월달부터 알이 시, 생기기 시작해서 한 사, 오월경이면 이제 산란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숭어는 무슨 숭어다? 어, 가숭어. 어, 분명히 알이 들어 있을 것 같죠. 한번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숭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지금쯤 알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아무래도 겨울철에 드시는 게 맛이 좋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숭어 같은 경우는 어, 봄철 한 일월달 정도에 산란을 마치고 나면 살이 정도 어느 정도 올라서 삼월달, 사월부터 시작해서 한 오월달, 유월달까지는 맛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가 되면 또 그네에서 잘 안 잡혀요. 그렇게 되면 한 오월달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육소장망, 그 이제 철수를 합니다. 숭어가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또 여름철에 한번 보여드렸죠. 어, 숭어, 어, 안에 기름기가 꽉 차가지고 상당히 맛있는 것들. 그러면 이제 여름 지나고 나서 살이 엄청나게 쪄가지고 한 시월, 십일월까지 좋은데 내만에서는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이제 또 십일월, 십이월 달 되면 또 알이 생기고 이런 사이클로 돌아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가숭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서남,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마스크 좀 벗고 하겠습니다. 서남해안, 이제 우리 동해안 쪽에서부터 시작해서 남해안까지는 많이 안 잡히고, 그래도 이제 남해 여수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그래도 좀 많이 잡히는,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안 잡히는 우리나라 서해의 어떤 특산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제가 대부분의 자연산 고기들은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어, 자연산 고기가 제철일 때는 무조건 양식보다 맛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 가숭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뻘을 좀 많이 먹고 살다 보니까 어떤 뻘의 질이나, 어, 그런 거에 따라서 맛이 엄청나게 좌우가 됩니다. 어, 어떤 것들은 상당히 맛이 좋은 것들도 있지만 어떤 것들은 좀 이렇게 뻘이 좀 오염이 됐다든지, 안 그러면 뭐 배가 많은 항구에서 잡히면 기름내가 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즘에 이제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접할 수 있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이 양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하동이나 저쪽으로 가면, 조금 우리 지역에서 왼쪽으로 가면 이걸 갖다가 양식하는 데가 상당히 많아요. 옛날에는 이제 논을 파가지고 거기에다 물을 담아서 이렇게 양식하는 것도 많고, 지금도 그렇게 많이 합니다만은, 어, 그런 식으로 그 이제 가두리나 이런 게 아니고 노지에다가 이렇게 양식을 많이 해가지고, 어, 겨울에 엄청나게 추워지면 꽁꽁 얼어가지고 냉해를 많이 입는 그런 어종이기도 하죠. 일단 이거 한번 배를 한번 갈라볼게요. 자, 기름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죠. 아까 제가 한 삼월에서 사월 달부터가, 어, 산란기가 시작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보면 알도 들어있고, 그렇죠. 이렇게 알도 들어있고 기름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알이 조금만 더 커지면 이제 육질이 안 좋아지겠죠. 지금은 그런 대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연산이 맛이 있긴 한데 너무 이렇게 먹이나 뻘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좀 솔직히 좀 추천하기가 좀 꺼려지는 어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어떤 거는 상당히 맛이 좋지만 어떤 거는 또 상당히 비린내도 많이 나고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요즘에 이제 양식하는 밀치, 가숭어 같은 경우는 엄밀히 따지면 먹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자연산 밀치하고, 어, 양식산 밀치, 가숭어는 완전 다른 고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연산 가숭어하고 양식 가숭어는 그냥 뭐 고기만 같은 고기일 뿐이지 습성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완전 다른 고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비육 상태가 관리가 되고 또 비린내도 훨씬 덜하기 때문에 뻘을 안 먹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요즘에는 양식, 어, 가숭어가 각광을 받고 있죠. 여러분들도 그거를 좀 이제 어느 정도 체크를 하시고 그렇게 해서 한번 구입을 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자연산입니다. 자, 요거 제가 세 마리를 가져왔는데 세 마리 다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세 마리 다 빠르게 한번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안에 보니까, 어, 배가 무엇이 들어있네요. 알이나 정소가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아, 배에 뭐가 들어있을까 한번 봅시다. 요것도 기름이 상당히 많은데, 아, 요거는 정수가 들어있네요. 배가 좀 불룩하더라. 요거는 정수, 어, 정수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정수가 상당히 많이 커졌네. 자, 요렇게 한 마리 더. 요것도 뭐가 들어있겠죠. 요것도 이제 알, 요렇게 보시면 노르스름하게 요게 알이죠. 알이 좀 생기기 시작한데 고기가 좀 덩치가 작다 보니까 별로 살이 없는 것이 없는 느껴지네. 자, 요렇게 해서 씻어 가지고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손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숭어, 가숭어 회 손질해 가지고 오늘 저녁 생방송 한번 해볼게요. 자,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고기가 크지 않아서 어, 큰 감흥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해보도록 합시다. 어, 두 마리는 썰어 가지고 어, 어머니하고 애들하고 어, 저녁 먹게 어, 썰어주고, 큰 거 한 마리는 살려서 제가 나중에 방송으로 쓰도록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큰 거를 먹어서 좀 죄송하긴 하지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게지미를 좀 해갖고 오면 고기가 어, 안 부담 그럴 건데, 자, 이렇게 고기가 살이 좀 뭐랄까, 음, 그렇게 색상이 짙어 보이진 않죠. 그리고 뭐 또 보통 이렇게 평뜨기로 다이미 오로시로 이렇게 많이 하기도 하죠. 아무래도 숭어 색, 아무래도 숭어 같은 경우들은 색깔이 조금 진하게 나면 맛있는데, 요거는 색깔이 어, 그렇게 진하지 않고 희끄무리하게 나오네요. 어, 별로 그렇게 이제, 이제 벌써 알하고 정소가 생겼기 때문에 맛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밖에서도 말씀드렸지, 드렸다시피, 어, 요런 것들은 아무래도 자연산보다는 양식고기가 조금 더 기름기가 어, 진하고 좋습니다. 발표를 한번 해봅시다. 음, 기름기가 별로 없죠. 하얀 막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기름이 쌓여야 되는데 기름기가 별로 없습니다. 껍질 한번 싹 긁어봅시다. 어, 좀 싹 긁으니까 좀 큰 거는 좀 기름기가 좀 있다. 하얀 게.
자, 요렇게 썰어내면 <laughs> 자, 가숭어에 한 접시 됐죠. 어머니 반찬 드리면 되겠다. 자, 와사비까지 조금 얹어서 이렇게 한 접시 저는 완성을 해봤습니다. 어, 요거 빨리 편집해서 올려놓고, 어, 한 일곱 시 넘으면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요즘 이제 가숭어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양식하고 자연산 고기는 완전 별개의 다른 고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드시고 싶으신 분들, 어, 양식, 가숭어 이렇게 요즘 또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거든요. 한번 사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빨리 편집하고 올리고 생방송 때 뵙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